첫사랑과의 이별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누구나 첫사랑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사랑이 짝사랑이든 외사랑이든 연애를 했었든지 간에 첫사랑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가슴 한편에 남기는 것이 보편적 경우입니다. 그러나 첫사랑과의 이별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다른 이성과의 연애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쁜 남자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난 너랑 함께 있어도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 라는 말을 상대방 이성에게 듣는다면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나 큰 상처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결혼한 부부관계에서 자신의 와이프가 보는 앞에서 야한 동영상을 보면서 마스터베이션을 하는 것과 똑같죠. 후자는 행동으로 여자에게 상처를 주지만 전자는 말로 상대방 이성의 마음에 비수를 찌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상처가 더 큽니다. 첫사랑과의 이별의 아픔을 스스로가 이겨내고 정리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사랑의 대상에게 받은 상처에 대한 분노, 미움, 아쉬움 등의 감정을 스스로가 분명히 인지하고 그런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본인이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때부터 자신의 상처가 보이게 되고 본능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려는 인간의 자유의지가 개입을 합니다. 두 번째, 상처받은 자신의 마음을 주변의 절친이나 지인들에게 조금씩 자주 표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지나치게 자신의 상처를 극단적으로 표출하거나 정반대로 자신의 상처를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숨기고 혼자서 감당하려는 것 모두 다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심각해지면 성격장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첫사랑과의 이별에 대한 마음이 정리가 될 때까지 다른 이성과의 사랑을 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첫사랑과의 이별이 마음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새로운 연애를 하게 되면 본인은 상대방 이성에게 줄 사랑이 없는데 상대방 이성에게서 사랑을 받을 줄만 알게 되기 때문이죠. 아가페와 같은 인간의 헌신적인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대방 이성도 시간이 흐르면서 지치고 본인은 상대방 이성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또 다른 상처와 불안감만 자신의 내면 세계에 쌓게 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첫사랑과의 이별을 스스로가 정리하는 것이 감당이 안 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흔히들 말하는 트라우마라는 것은 전문 용어로 쓴뿌리라고 해서 인간의 내면 세계의 깊숙한 마음, 밭에서 나쁜 감정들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서서히 자신의 영혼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 쓴뿌리가 자신의 마음밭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면 자신의 모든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첫사랑과의 이별이 마음의 정리가 되셨다면 자신의 첫사랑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아름답고 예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첫사랑의 대상에 대한 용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신의 첫사랑과의 기억이 예쁜 추억으로 가슴 한편에 자리 잡고 있나요?